멀리 가지 않아도 피서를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물놀이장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운영이 중단됐다가 3년 만에 재개장한 만큼 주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야외 활동이 꺼려지는 무더운 날씨지만 물놀이장은 상황이 다릅니다. 시원한 물줄기를 맞으며 뛰어노는 아이들은 더위를 잊은 지 오래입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매일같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물놀이장이 3년 만에 다시 문을 열자 주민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5번 정도 온 것 같고 친구들이랑은 2번 왔어요. 오늘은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음료수 좀 사갖고 여기 온 거예요.
광진구가 조성한 중랑천 물놀이장에는 대형 에어바운스와 워터터널 등 30여 가지의 놀이시설이 설치돼 있습니다. 또 안전사고를 대비해 안전요원이 배치돼 있고 깨끗한 수질 관리를 위해 매일 새롭게 물을 급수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우리가 수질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법의 규정에 맞춰서 한 15일에 한 번씩 저희가 외주에 맡겨서 물놀이 물 시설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영할 때 아주 안전하고 수질이 좋은 걸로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랑천 물놀이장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다음 달 31일까지 운영됩니다. 한편 성동구도 3년 만에 물놀이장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한 번에 800명까지 수용이 가능한 살곶이물놀이장은 크기만큼 다양한 놀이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끄럼틀을 갖춘 수영장과 바닥 분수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또 간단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놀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위험하지도 않고 수심도 낮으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휴가여가지고 그냥 아이랑 이렇게 오게 됐는데 그 뭐 공짜고 그래서 좋네요.
살곶이물놀이장은 다음 달 21일까지 야간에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밤 9시까지 운영되는 만큼 열대야를 피할 수 있는 도심 속 피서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